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V 패턴처럼 보이는 작은 파우치입니다. 짜투리 실로 한번 떠봤는데요. 크기를 다양하게 할 수 있으니까 같이 한번 떠볼게요. 색상은 두 가지 준비하시고요. 먼저 사슬을 14개 뜨겠습니다. 저는 이제 14개를 사슬을 했는데요. 여기서 더 크게 뜨고 싶으신 분은 밑에 사슬 수를 늘리면 돼요. 근데 이제 짝수로 늘리시면 돼요. 첫 번째 단은 짧은 뜨기를 할 거라서 기둥코 하나 세워주시고요. 그 다음 첫 번째 코에 쭉 여기까지 짧은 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13코를 떴고요. 마지막 코에 오면은 여기에는 한 구멍에 세 번의 짧은뜨기를 해줄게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하면 이제 자연스럽게 모퉁이가 생기죠. 이제 그 다음 사슬부터는 차례대로 짧은뜨기 한 코씩 떠주시면 됩니다. 이때 꼬리실을 함께 잡고 뜨시면 정리하는 데 도움이 돼요. 저는 여기 마지막 사슬을 남겨 놓았는데요. 여기에는 모퉁이를 돌 때 3개를 떴잖아요. 여기는 이제 두 코만 짧은뜨기를 해줍니다. 마지막으로 두 코 해주시고요.
그리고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줍니다. 지금부터는 한길 긴뜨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기둥코 3개 세워주시고요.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. 이번 단은 한길 긴뜨기로 쭉 한 코에 하나씩 떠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마지막 코 전까지 뜨고 올게요. 이제 마지막 한길 긴뜨기 하고요. 기둥코로 세워줬던 첫 번째 한길 긴뜨기 여기 세 번째 찔러 놓고 마무리 빼뜨기를 할 건데요. 빼뜨기는 새롭게 바뀌는 실로 빼뜨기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실을 좀 잡고 계시고 빼뜨기 하고 난 뒤에는 실을 좀 당기고 뒷면에서 기존에 있던 실과 새로운 실을 한번 묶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고정이 돼서 실이 이제 도망가지 않으니까 좀 뜨기가 좋아요. 이렇게 이제 매듭을 해주시고 그 다음 새로운 바뀌어진 실을 잡고 2단을 뜨는데 처음 첫 코를 어디에 뜨시냐 하면은 요 기둥코로 마무리했던 이 코와 첫 번째 기둥 이 사이에 실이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한번 끌고 나와서 짧은 뜨기로 한번 코를 이동시켜 주고요. 그리고 하나, 둘, 사슬을 두 개 해줍니다. 그리고 같은 구멍에 한길 긴뜨기를 한 번 더. 이렇게 해서 두 개의 한길 긴뜨기가 들어가게 되고요. 나머지 이제 시작된 꼬리실을 잡고 기존에 있던 실은 이 자리에 그냥 두셔도 돼요. 다음 단을 뜰 때 사용할 거니까 그냥 두셔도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코는 어디에 하냐면 한길 긴뜨기를 하나, 두 코 스킵하시고 기둥과 기둥 사이에 여기에 들어갈게요. 한길 긴뜨기 하나, 둘. 이렇게 이제 바뀌진 실로 이제 무늬가 들어갑니다. 똑같은 방법으로 두 개 스킵하시고요. 그 다음 기둥과 기둥 사이에 여기에 한길 긴뜨기 두 개.
또 두 개 스킵하시고 기둥과 기둥 사이에 한길 긴뜨기 두 번. 이렇게 두 개를 스킵하시고 쭉 끝까지 2단 뜨면 되거든요. 저는 여기 마무리 어떻게 하는지 요 끝까지 한번 뜨고 올게요. 자, 이제 마지막 짧은뜨기 두 개 하겠습니다. 두 개 하시고요. 여기 짧은뜨기와 사슬 두 개 있는 이 부분에 여기 사슬 두 번째 부분에 넣고 바뀌어질 실을 끌고 와서 빼뜨기를 해줍니다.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고 이 흰 실, 바뀌어진 이 실 기둥 사이에 시작할 거예요. 그래서 기둥 사이에 바늘을 넣고 실을 끌고 나와서 짧은뜨기를 한번 해줍니다. 그리고 기둥 코 사슬 두 개를 세워주시고 한길 긴뜨기 같은 곳에 한 번 더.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두 개를 떴는 한길 긴뜨기 요 사이에 한길 긴뜨기 두 개를 뜹니다. 그리고 다시 요 두 사이, 한길 긴뜨기 사이, 기둥 사이에 넣고 한길 긴뜨기 두 개씩. 이렇게 뜨면 이제 쭉 단이 올라가면서 V 패턴처럼 보이게 되거든요. 요런 똑같은 방법으로 자기가 원하는 만큼 뜨고 올게요. 저도 한번 뜨겠습니다. 마지막 한길 긴뜨기 두 번 해주고요. 저는 7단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기둥코 했던 곳에 빼뜨기로 마무리 하시고요. 그리고 덮개 하기 전에 마지막 한 단은 짧은뜨기로 마지막 한 단 해줄게요. 기둥 하나 올려주시고 같은 구멍에 첫 코를 합니다. 그리고 기둥 위에 각 코마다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주면 돼요.
이렇게 쭉 한 바퀴 뜨고 올게요. 이제 마지막 짧은뜨기 하나 하고 여기 첫 번째 여기에다 빼뜨기를 해줍니다. 이제 덮개를 해줄 건데요. 우리가 가장자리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바로 이 자리에서 바로 덮개 시작하셔도 되거든요. 그래서 기둥코 하나 세워주시고 같은 코에 첫 코, 그리고 짧은뜨기로 쭉 한 코마다 하나씩 떠주겠습니다. 어디까지 뜨냐 하면요, 이렇게 접어보시면 절반이 되는 지점이 있어요. 여기까지 뜰게요. 자, 여기에서 이제 한 코 뜨시고 다음 단은 뒤집어 주세요. 그리고 짧은뜨기 한 단 더 올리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 2단 끝에서 다시 한번 같이 해볼게요. 2단 덮개 2단 마무리 하시고요. 이제부터 한 코 뜨고 뒤집어서 코 줄임을 계속 해갈 거예요. 그래서 뒤집고 바로 첫 번째 코에 실을 끌고 나와서 짧은뜨기 하지 마시고 그 다음 코에 넣어서 세 가닥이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주세요. 그리고 그 다음 코 쭉 뜨시다가 마지막 코 하나 둘 코줄임을 할 거라서 마지막 코 하나, 그리고 여기 이렇게 세 코가 세 가닥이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주시고 코 줄임을 이제 두 번을 하는 거예요. 첫 번째 시작할 때 한 번, 끝에 한 번, 그리고 다시 한 코 뜨시고 뒤집어주고 다시 또 시작하니까 코 줄임을 할게요. 첫 코에 넣고 빼주시고 두 번째 세 가닥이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주세요. 그리고 다 각 코마다 이제 또 한 길, 아니 짧은뜨기 합니다. 이제 또 두 코가 남아 있을 때 코 줄임을 할 거예요. 그래서 하나, 마지막에 하나, 세 가닥이 걸렸을 때 빼주세요. 그리고 사슬 하나 하시고 뒤집고 또 첫 번째 코 줄임, 그리고 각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. 이렇게 처음과 끝을 줄이면서 쭉 자기가 원하는 덮개 길이만큼 떠주시는 거예요. 뜨고 올게요. 저는 이제 마지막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. 마지막도 코 줄임으로 마무리를 합니다. 이렇게 마무리 하시고 여기에서 자기가 덮개를 조금 더 길게 하시고 싶으신 분은 코를 줄이면서 한번 더 뜨셔도 돼요. 자, 여기에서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기 이제 자석 단추를 하나 붙여줄게요. 중앙쯤 되는 곳에 단추를 올리고 여기에 라벨지 하나 달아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V 패턴처럼 보이는 작은 파우치를 한번 완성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예쁘게 한번 떠보세요.